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민 여러분, 그리고 4대강보 철거 현장에서 지금 이 뜨거운 곳에서 함께하고 계시는 대한민국의 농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특정한 정당에 속해 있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선 이유가 자유한국당을 돕기 위해서도 아니고 그 누구를 돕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제가 왜 이 자리에 섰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저는 바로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의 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는 과거에 MB 정권 때 그때 이 4대강 사업을 시작한다고 했을 때 제가 그 당시에 민주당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양쪽에서 4대강 사업이 환경을 저해한다 안 한다를 가지고 계속 싸울 때 제가 환경 전문가도 아니고 나는 그 자세한 건 모르겠다. 그렇지만 이런 사업이 이렇게 열심히 서로 싸우고 있는데 이런 사업을 한꺼번에 그렇게 급하게 다 할 필요가 있느냐. 그래서 예타 면제까지 해가면서 급하게 하는 것을 보면서 제가 절차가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서 사실은 저는 반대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이후에 지금 이 문재인 정권이 하는 짓을 보면서 우리 국민들을 완전히 속였다. 이 자들은 우리 국민들을 속였어. 예타 면제를 함부로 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떠들어대면서 4대강 사업을 가지고 문제를 삼더니, 그래서 나는 그 말이 옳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나도 함께 싸웠는데, 그런데 지금 이 문재인 정권이 예타 면제를 마구 남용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혈세를 마구 남용하는 것을 보면서 저는 분통이 터집니다. 국민들의 혈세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그렇게 떠들더니 왜 자기들이 정권을 잡고 나서는 자기들이 정권을 잡고 나면 국민의 혈세가 중요하지 않단 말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저는 지켜봤습니다. 4대강 사업이 그렇게 잘못됐다고 떠드는데 사업을 하고 나서 어떻게 되는지 저는 지켜봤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어떤 특정 정당의 국회의원이기 이전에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켜봤는데 그렇게 떠들더니 가만히 보니까 그렇게 나쁜 게 아니라 특히 영산강, 금강 여기 많이 와 계시죠? 심지어는 낙동강도 나쁜 것보다 좋은 게 훨씬 더 많다 라고 하면서 그 지역 주민들이 박수치는 것을 제가 목격했습니다. 저는요, 그 당시에 우리가 정치적 입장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고 저런 얘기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고 나서 보니까 잘한 거지 않습니까? 별 문제가 없지 않습니까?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그 지역 주민들이 거기서 농사를 짓는 분들이 잘했다고 박수치지 않습니까? 그런데 뭐 때문에 지금 와서 그것을 다시 철거하고 다시 되돌린다는 것입니까? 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철거하느냐, 멀쩡한 뭐를. 지금 와서 사람들이 다 별로 문제의식 없고 일부 환경단체에서 떠들지만 그들의 목소리가 별로 설득력이 없는 이 상황에서 왜 철거하려고 하느냐? 결국은 그 당시에 내가 옳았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들의 이중성에 대해서, 이들의 위선에 대해서 분노합니다. 우리가 정치인들이 뭐 때문에 정치를 하는 것입니까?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우리 여기 계시는 농민들을 위해서 정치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아무 문제 없다고 오히려 우리 농민들이 박수치고 좋아하는데 자기들이 옛날에 이제 정권 잡고서 옛날에 주장했던 것이 맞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이렇게 수많은 혈세를 들여서 이렇게 농민 여러분이 반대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와서 철거한다고 하는 것을 보면서 저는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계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농민 여러분, 대한민국의 주인은, 대한민국의 주권자는 누구입니까?
국민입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자는 누구입니까? 대한민국의 주권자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우리 여러분, 국민 여러분께서 우리 정치인들한테 권한을 위임한 것이고 우리는 여러분을 위해서 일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만약에 보를 철거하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여러분 여기 계신 농민들 이 4대강 보호 덕분에 농업용수를 충분히 받으면서 농사를 짓고 있고, 그래서 거기 경관이 좋아져서 멋진 수변 환경이 조성돼서 그 환경을 경치를 즐기는 우리 시민들이 있고, 거기서 지금까지 거기서 생업을 유지하면서 장사를 해온 우리 소상공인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얘기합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자는 대한민국 국민이다. 그래서 정치권은 권력을 가졌다고 해서 당신들이 주인이 아니고 우리 국민들이 노예가 아니다. 그래서 당신들이 멋대로 우리 국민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재산권, 우리 국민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환경권, 우리 국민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그 권리를 감히 위임받은 자들이 멋대로 없애는 것, 이것이야말로 반역이고 이것이야말로 권력 남용이고 바로 그것이 바로 당신들이 과거 정부를, 과거 정권을 탄핵시킨 그 이유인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여러분께 호소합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바로 여기 계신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우리 여기 있는 정치인들은 당신들의, 우리 국민들의 주권을 지켜주기 위해서 여러분의 부름을 받아서 일하고 있는 것일 뿐이지 우리를 위해서 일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만약에 지금 이 문재인 정권이 완전히 돌아서 이렇게 위선거리가 되어서 과거에 자기들이 무슨 말을 했는지도 기억하지 못하면서 여러분의 재산권과 여러분이 지금까지 행복하게 살고 있던 터전과 여러분이 사랑하는 그 지역을 멋대로 망치면서 자기들의 정치적 이익을 도모한다면 여러분이 반드시 국민의 이름으로 응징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계신 국민 여러분께서, 우리 농민 여러분께서 다시 한번 이 뜻을 새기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헌법에 다 나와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바로 여기 있는 우리 국민들로부터 나온다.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선창을 할 테니까 여러분께서 구호를 한번 외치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설명을 드리면 저는 이 4대강보를 철거하고 해체하는 순간 문재인 정권은 해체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문재인 정권은 보해체 말고 문재인 정권을 해체하라 하면 해체하라 3번 해주십시오. 문재인 정권은 보해체 말고 문재인 정권을 해체하라!